제가 몇 분 전에 버블을 보내놨지요. 어머, 이 센스쟁이 어떡하니 정말. 심심해요. 이럴 땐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안 자고 뭐해? 아무래도 게임이 아닐까? 넷플릭스에 스위트홈이 있어. 재밌어. 스위트홈을 봤는데 아직 좀 많이 남았습니다. 거의 V에 브이라이브 얘기가 많네요. 심심해. 심심해. 이게 버블이 여러분들의 실시간 반응을 볼 수 있어서 진짜 재밌어요. 그럼 우리랑 놀아줘. 나도 심심해. 어떻게 놀아주지? 놀아주고 싶은데. 미쳤어? 이 새벽에 보이스? <laughs> 안 자고 뭐했어 이 시간까지? 릴레이캠 준비하고 있었죠. 셀카 보내줘. 보이스 V앱 하자. 어? 릴레이캠 해야 돼요. 안 자고 뭐해? 릴레이캠. 무엇을 해야 우리 시즈니 분들이 이 새벽에 재밌어 하실까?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게 해서. 심심해요. 심심해요. 좋았어. 여러분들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. 제가 이때 이러고 있었는지. <laughs> 비밀이지롱. 비밀이지롱. 뭐하는지 비밀이지롱. 머리 예쁘게 하고. 어떻게 찍어야 할까요? 자, 이걸로 예쁜 짓 하고 보내. 예쁜 짓. 이야. 아, 다들 너무 귀엽다고 해주시는데요. 저도 알아요.